MA 기술은 수확한 배추를 MA 필름을 적용해서 포장지 내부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적절하게 조성이 되면서 배추가 편안하게 숨쉬는 공간을 마련해 준 다음 저온 저장을 하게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.
유월 달에 봄배추가 나왔을 때 기존의 일반 저온 저장을 한 배추들은 시들어가지고 경도가 안 좋아요. 엠에이 저장을 한 배추들은 굉장히 경도가 좋았어요. 씹는 맛도 굉장히 좋아지고 수율에서도 이, 삼 퍼센트 정도밖에는 빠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.
호흡을 안정적으로 하게 되면 기존의 필름을 씌우지 않았을 때 저장 사십 일 대비 구십 일까지는 봄배추 장기 저장이 가능합니다. 배추를 장기 저장하는 현장은 저장고 규모나 적재하는 방식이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본 기술을 현장 맞춤형으로 컨설팅을 하고 또 기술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.